안녕하세요, 하란입니다. 오늘은 샴푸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먼저 완성한 게 이거예요. 이거는 섞으면은 이렇게 잘 떨어지고요. 좀 많이 재료가 들어가지 않고 세 가지, 아니 다섯 가지 정도 들어가요. 섞을 통이랑 섞을 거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해도 손에도 안 묻어요. 아이고, 손에도 안 묻어요. 보면은 왠지 마시멜로 액괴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샴푸 액괴인데 거품이 좀 많이 난 거고요. 아이고, 일단은 이거를 만들어 볼 텐데 재료를 소개할게요. 우선은 샴푸가 필요한데 샴푸는 이거예요. 퍼플 샴푸 러브미라고 돼 있는데요. 이렇게 돼 있고요. 꼭 이 샴푸가 아니고 아무거나 해도 다 괜찮아요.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착풀이 필요한데 아모스 물풀도 괜찮아요. 아모스 물풀, 착풀, 좋은 풀은 잘 모르겠는데 착풀이랑 아모스 물풀은 제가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다가 필요한데 이거는 식소다고요. 베이킹소다도 돼요. 앞으로 이 통이 나오면은 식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안에 있는 하얀색 가루가 식소다예요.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렇게 통에다가 통이랑 섞을 것이 필요하고요. 샴푸를 담아 보겠습니다. 저는 우선 이렇게 담아왔는데요. 아까 전에 소개해드린 샴푸를 썼어요. 약간만 휘저어주시고요. 다음에 착풀을 넣어줍니다. 한 3분의 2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3분의 2는 약간 3분의 2보다 조금 더 많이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정도 넣었어요.
이거 나와서 이것도 섞어줘야 되는데 한쪽으로만 섞지 않으셔도 M자로 이렇게 섞으셔도 잘 섞어져요. 근데 저는 이렇게 섞어볼게요. 저는 여기다가 물풀을 좀 더 넣을게요. 저는 이렇게 다 섞었고요. 식소다를 넣어줄게요. 식소다를, 이거는 샴푸 액괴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넣어줄게요. 저는 이렇게 넣어줬고요. 또 많이 섞어 올게요. 계속 섞다 보면은 이렇게 부풀 거예요. 하다가 계속 섞으시다가 안 되면은 소다를 조금 더 많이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소다는 약간 뭉치는 <laughs> 그런 걸 도와주기 때문에 소다를 더 넣으시거나 더 많이 섞거나 물풀을 넣으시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이렇게 다 섞었는데요. 완성이 되면은 이렇게 기포가 많아지면서 완성이 돼요. 이렇게 됐고요. 기포가 사라지면은 제가 또 샴푸 액괴가 기포 사라졌다고 또 올릴게요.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